제가 오늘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말씀 쓴 거를 보니까 이만큼 써졌어요. 잠깐 썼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세요. 말씀을 많이 외우셔가지고 아무데나 꺼내서 노트에다가 쓰면 그냥 줄줄줄줄 써지게 있잖아요. 그러면 입으로 말하는 거는 얼마나 더 자연스럽겠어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어떤 아버지가 계속해서 식물인간인 아들이 눈을 떴대요. 식물인간인 아들만 눈을 뜨겠어요? 믿지 않는 남편, 믿지 않는 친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무덤덤한 우리 가족이나 이웃이나 구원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 듣는 자가 내가 될 수도 있어요. 내 영혼도 살아나야 되니까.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게 누가 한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한 말이죠. 이 말도 그렇게 능력이 있더라고요. 걸어가면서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러면 막 염려와 근심이 왔다가 싹 달아나요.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또 오늘 우리 목사님이 예배 중에 하셨던 거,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다 구하시잖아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 얘기를, 이런 말씀, 요 짧은 요거를 하루 종일 하고 다니는 거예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와, 멋진 약속이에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거를 아브라함 대신에 여러분이 원하는 사람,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도 돼요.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복을 구하래잖아요. 기도하시겠습니다.